네, 안녕하십니까. 세움경제TV의 이슈 세움입니다. 예, 제가 오늘 분석할 종목은 이 바로 클래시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클래시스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광고 모델인 서예지에 의해서 종목이 다소 노이즈로 작용을 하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주가가 상당히 부진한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주가의 움직임을 지켜본다면 최근에 이제 에스테틱 쪽, 이제 미용 이런 쪽이 이제 시장에서 살아나는 부분과 최근에 이제 움직임이 전체적으로 이 매출이 이제 전체적으로 증가, 전반적으로 증가하는 흐름이 반영이 되면서 굉장히 긍정적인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클래시스 상세하게 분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움직임을 본다면 같은 이 동류 업계 종목을 지켜본다면 클래시스와 같이 이제 대장으로 불리는 제이시스메디칼, 제이시스 메디칼도 굉장히 이제 신고가를 돌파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두 종목 다 이제는 상당히 공통점이 섹터뿐만 아니라 두 종목 전부 다 스팩으로 상장했다는 이제 공통점이 있습니다. 제이시스메디칼 또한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기업 중 하나인데 클래시스 또한 이제 스팩으로 상장된 기업 중에서 이 상당히 지금도 고점을 달리고 있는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제이시스 메디칼이 이제 고점을 지속적으로 달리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클래시스 또한 지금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으로 이제 작용을 할 거다. 앞으로 주가는 더 기대해 볼 만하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근데 단기적으로 지금 현재 시장에서 코로나가 아직 완화되지 않은 시점에서 이 피부 미용에 대한 이 움직임이 다소 줄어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지만 반대로 영업이익과 실적은 조금 개선이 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18년에 비해서 2019년에 매출은 크게 늘어났는데 코로나 타격으로 인해서 2020년에 매출은 다소 줄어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전반적으로 전년 대비 줄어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당기순이익은 오히려 전년 대비 14% 이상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증권사에서 이제 애널리스트 리포트 자료, 이제 전체적으로 내수 회복과 해외 매출의 성장세로 이제 올해 매출 또한 30%, 이익 또한 40% 이상 늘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전체적으로 이 매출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부분이 이제 현재 중국 시장과 미국 시장에 진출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여기서 클래시스는 병원을 대상으로 이제 장비를 공급을 하는데 이 장비에 사용되는 소모품이 49%를 차지하고 있을 만큼 소모품 자체의 마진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주가의 이 움직임이나 이제 향후 성장성 이런 부분은 조금 더 지켜보셔도 좋은 종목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기술적으로 한번 이제 차트를 분석을 해보면 사실 움직임은 뭐 섹터의 움직임에 그냥 동반되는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단기적으로 클래시스 같은 경우에와 이제 제이시스메디칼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흐름이 고점 부담이 상당히 존재하는 모습입니다. 지속적으로 신고가를 돌파를 갱신을 하고 있는데 이런 종목의 경우에는 이제 한마디로 추세가 꺾이면 바로 이제 하방으로 내려앉을 수 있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이 현재 해당 흐름 지켜보시면서 투자에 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움경제TV의 이슈 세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